안녕하세요. 저는 영상 콘텐츠를 가르치는 서영대학교 겸임교수 실버스톤입니다. 저는 멀티미디어 디자인과에서 다양한 동영상 콘텐츠를 제작하기 위한 이론과 실습에 필요한 프로그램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생성형 에이아이로 다양한 컨텐츠 제작이 쉬워졌다고들 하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성형 에이아이는 너무 다양하고 사용법과 구독료로 학생들이 사용하기에는 환처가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거나 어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동영상 콘텐츠 제작 실습을 통해 어떤 것들을 만들 수 있을지 궁금하시죠? 서영대학교 멀티미디어 디자인과에서 다양한 영상 컨텐츠 제작 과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저와 함께 다양한 동영상 콘텐츠를 마음껏 자신 있게 제작해봅시다. 서영대 멀티미디어 디자인과에서 저와 함께 시작해봅시다. With me.